할렐루야. 4월 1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와 사랑이 우리들의 삶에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절 말씀부터 12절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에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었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며 다윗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싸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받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숱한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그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자신의 믿음과 원칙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자신이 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와 질서가 자신을 힘들게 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숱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조급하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동안 우쭐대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에게 이루어지기까지 긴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다윗이 긴 시간을 기다리는 동안 보여주었던 믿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대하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정말 다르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작은 고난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고난의 긴 시간 동안 변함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습니다. 우리는 작은 것에 대해서도 우쭐대며 교만에 빠졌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이 나에게 있다고 우쭐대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이 이루려고 성급하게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계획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주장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고난이 반복되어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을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짧은 생각이나 경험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성급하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다만 포기하지 않고 믿음 안에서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침내 이스라엘의 온 지파들이 다윗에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왕으로 인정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첫째, 다윗은 이스라엘의 골육이었습니다. 둘째, 다윗은 왕이 되기 전부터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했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다윗에게로 나와 함께 언약을 맺었습니다. 왕과 백성으로서 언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은 헤브론에서 7년 6개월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시온 산성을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시온 산성에 있었던 여부스 사람들은 다윗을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은 자신들의 산성을 신뢰했고 자신들의 산성이 자신들을 지켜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다윗에게는 산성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은 시온 산성을 점령하고 대적들의 조롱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다윗의 평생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며 가장 안전한 피난처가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하심으로 다윗은 점점 강성해져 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견고하게 붙잡아주고 계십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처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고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항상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심으로 강성해질 수 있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다윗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수많은 시간들이 흘렀습니다. 그 시간은 오로지 고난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연단의 고통이 끊어지지 않았던 시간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토록 이루어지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짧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온몸으로 깨달은 줄 믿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을지라도 다윗처럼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깨닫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하루가 되도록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온전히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수많은 역경과 고난이 다윗에게 있었지만 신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있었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의 온 마음과 온 몸으로 깨달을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그 신실한 사랑 안에 머물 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